네이버 좀 챙겨놓으셨어요?
아, 저 네이버 옛날 팔아가지고.
아, 앞가비.
근데 저는 지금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에 팔았기 때문에 <laughs> 괜찮습니다.
우와, 부럽다.
와.
<laughs>
자, 일단 1박 3일의 타이트한 일정을 마치고 귀국하는 모습부터 달랐어. 남달라. 자, 영상 보시겠습니다. 요새 KTV가 좀 열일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밤에 타이트한 일정 마치고 밤에 도착하셨어요. 공항에. 자, 그래서 이제 현지에서 수고해준 캐나다 쪽 일꾼 인사하고 여기서 이제 인사 나눕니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다들. 아, 뭐 이렇게 정담을 나눠요. 재밌게. 자, 트램 올라가는 모습. 이 별거 아닙니다. 비행기 타고 내리는 거 그냥 일상적인 영상인데 달라요. 이 둘이 하면, 두 분이 하시면 달라요. 자, 비가 가볍게 내리는 가운데 윤석열, 김건희 부부처럼 뒤뚱거리거나 비틀거리거나 난간 잡지 않고 가운데로 안정감 있게 걸어가는데, 자, 이때 우산이 어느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까?
김혜경 여사 쪽으로?
왼쪽이요. 김혜경 여사님 쪽으로.
요거. 자, 이제 최근 결혼하셨습니다.
네.
오래 다년간 이제 데이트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이 우산에 기울어진 각도, 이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일단 남자가 키가 더 크다.
아, 그런 게 있구나.
아.
나는 참 못 기울여 봤네, 생각해보니까.
네.
저렇게. 또!
<laughs>
근데 요런 거에는 기울기보다도 더 좌측으로 더 가져서 남자의 오른쪽 어깨가 젖어줘야죠.
아, 그렇지,
맞아요.
예, 그건
네.
그렇지.
기본이거든요. 예, 예.
네.
자, 요런 거 보면 어떤 느낌을 딱 드십니까? 같은 여성으로서.
아, 많이 사랑받고 있다, 여자가. 네.
이 남자들이 보면 어떻게 느끼냐면, 멋있다.
아, 음, 음, 예.
어? 사나이다 말이야. 그런 거 느끼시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이제 올라가서 우산 좀 인사하고, 네, 들어가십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1박 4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네, 고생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거 소환이 돼, 자꾸. 이건 가급적 이제 앞으로 안 해드릴 텐데,
<laughs>
이게 너무나 극명하잖아. 어? 이 오른쪽 지 혼자 살겠다고. 어? 오른쪽 누굽니까? 응? 내란수계.
아, 이거 실화예요, 진짜?
아, 싫어해요. 그래서 영상을 저희가 또 준비했습니다. 실제 몇 대, 이걸 뭐 조작, 아니, 사람이 이럴 수가 있냐. 응? 그래서 실제 영상을 또 저희가 준비했어요. 확인하느라고. 더 합니다. 실제 영상에서 보시면.
와.
자, 요 영상인데요. 응? 자, 보시죠. 혼자 써, 혼자. 혼자 써.
<laughs>
도망가는 줄 알았어, 어디. 응? 끌고 가, 끌고. 아유, 저거 다시 안 봐도 되니까 너무 좋다. 그리고 진짜 투박스럽고 매너, 예의, 인간의 무슨 어디 뭐 룸사롱에서 몰래 술 먹다가 도망가는, 응?
그러니까 요게 그런 것 같아요. 왼손을 지금 김건희 손을 잡고 있잖아요.
예.
굳이 연출한 거예요.
했어.
왼손을 잡으니까 우산을 오른손으로 드니 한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응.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그랬구나.
그렇게 해도 되고 그게 부자연스러우면 그냥 왼손을 놓고 우산을 왼손으로 들면 되죠.
아, 그랬구나. 지금
근데
보통 저런 경우에 오른손을 들으면 여자를 어깨를 이렇게
보니까,
그렇죠.
감쌉니다, 남자가.
예.
예.
아,
그리고 팔짱을 끼든가 왼손으로 들고 오른손 이제 여사가 오른손 팔짱 끼든가 그래서 아름답게 가면
예.
그랬네.
되는데
그런 걸 이제 안 하니까.
여사, 안 해본 거야.
<laughs> 안 해본 거지 평소에. <laughs>
여사께서 이렇게 왼손을 이렇게 감싸주셨네. 많이 써봤네, 우산을 둘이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우산도 같이 못 써본 윤석열.
응? 야, 이 별게 다 비교가 됩니다. 근데 골 때리는 건 뭐냐면, 그 대구의 매일신문이 어떤 신문이에요?
아, 굉장히 오른쪽으로 쏠려 있죠.
그 대구의 스카이데일리라고 할 정도로.
예. 그렇죠. 그래도 대구를 벗어나서 이제 전국구가 돼버렸죠.
아니, 내란지로, 정평을 얻었던 그 매일신문이 맞나요?
예.
제목이?
김혜경 여사의 우산 기울인 이재명 대통령, 윤석열과 문재인은?
그러면서 이걸로 대서특필해서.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교훈은 뭡니까?
매일신문도 정권이 바뀌니까 슬슬 마사지를 한다.
요거 우리가 받아줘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지.
아니, 매일신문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어? 뭐라고요?
유튜브 채널 고정 좀 출연해달라고.
이라이,
그래서 제가 <laughs> 고사를 했습니다. <laughs>
야, <laughs> 매일신문.
대세를 알긴 안 해요.
어?
예.
야, 강수영 변호사님 이렇게 만만해? 이 새끼들이,
그래서 저를 욕받이로 세우려는 거 아니냐. 아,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혹시 모르지, 편집국장이나 사장이 만약에 제안이 오시면 어떻게 하십니까?
아, 뭐 어디가 됐든, 아유, 사실 이게 좀 그렇죠.
네.
그리고 저도 이제 대구
다시 또 좀 개몽해갖고, 예?
예, 아니
또 민주 정론지로 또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유튜브 채널이 아니고 언론사기 때문에 또 정권도 바뀌었고 하기 때문에 균형 있게 한다. 이 말씀을 하시는데 도저히 믿을 수가.
절대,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마사지하면서 간을 보는 거예요.
예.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그러다가 좀 만만해 보이면 갑자기 또 원래대로 돌아가.
그래. 딱 그게 얘네가 2, 3개월밖에 안 돼.
맞아요.
문재인 대통령 때도 그랬어. 딱 C방세가, SBS가 한 2개월 동안 이렇게 간 보다가 그걸 이제 이른바 허니문 간보기라고 하는데 그러고 있다가 바로 뒤통수 때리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절대 용서하면 안 돼요. 이 신문 방송은 절대 고쳐서 쓸 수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또 이거 얘기하면 긴데. 그래서 언론개혁을 합니다. 언론개혁 어떻게 하느냐. 돈줄을 지금 잘라주면 돼요. 가볍습니다. 그거. 간단합니다. 어떻게 자르냐.
음.
돈줄이 있는 곳에 사람을 제대로 보내면 됩니다. 아, 저한테 가라고요?
음.
아, 저는 고발뉴스 해야죠. 누가 가면 안 되는지만 제가 말씀을 중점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박 3일의 기적. 스케줄 한번 볼게요. 16일 날 출국하셔서 16일 현지에 도착했어. 그러니까 당일 도착한 거야. 요런 비행 일정이 제일 안 좋거든, 사실.
음.
낮에 도착해서 낮에 떨어지는 거.
네.
네? 아, 멈추나요.
자야 될 시간인데 거기서는 일상의 시작인 거죠.
네. 그러니까.
네.
그리고 그 다음날 하루 종일. 왜, 뭡니까? 정상회담 몇 개 했나 볼게요. 남아공 정상, 호주 정상, 그 다음에 브라질 정상, 사무총장 뭐 정상회담이라고 볼 수 있고, 멕시코 정상, 인도 정상, 영국 정상, 캐나다 정상. 정상만 8 연쇄 회동을 했고, 그리고 전체 round table 회의에서 참석해가지고 AI 환경에 대해서, 에너지에 대해서도 또 발표를 했어요.
음.
정말 빡센 일정입니다. 그리고 한 캐나다 정상회담하고 바로 출발한 거야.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그리고 지금 태평양을 가로질러 이 동포들이 기다리고 있는 한반도로 향하고 계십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지금 세계가 중동, 화약고 중동 때문에 초비상인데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굳건합니다.
네.
웬일이랍니까 이게?
코스피 랠리 재개, 네이버 불기둥.
와, 이 불기는
아, 네이버 오늘 거의 20% 가까이 상승하는 것 같던데?
우와.
네이버에 있던 AI 책임자가 청와대로 왔잖아.
아하.
AI 수석으로.
속으로.
야, AI.
그거 영향인지 카카오도 동반 일부에 상승 좀 했습니다.
지씨 네이버 좀 챙겨놓으셨어요?
아, 저 네이버 옛날 팔아가지고.
아, 아까비.
근데 저는 지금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에 팔았기 때문에 <laughs> 괜찮습니다.
우와. 부럽다.
와,
<laughs> 윤석열 딱 하고 다 팔았죠.
<laughs>
<laughs> 아, 근데 좀 들어갈 거 후회되더라고, 보니까.
대단. 네. 뭐 후회 없는 인생이 있겠습니까? 자, 코스피 지수 한번 볼게요.
네, 한국 코스피, 3,000원 조금 못 갔습니다.
아, 아까비.
2,972. 대신 코스닥도 오늘 같이 올랐어요. 어제 조금 떨어졌는데 다시 779로.
네. 네. 지희 씨는 지금 오늘 몇 프로 기록하고 계십니까?
네. 저는 지금, 네.
알겠습니다. <laughs> 관심 있는 분들은, 자, 박지희 씨가 주식 관련된 재테크 유튜브 같은 거 하시면 좋을 텐데.
<laughs> 아, 근데 그건 이제 정말 찐 전문가들이 해야 되는 거고, 저는 이제 그런 경제방송하면서 주워들은 거를 바탕으로 제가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진 전문가 데리고 하면 되잖아요. 아, 경제방송 이렇게 진행하시던 여자 앵커들이 대부분 주식시장에서 망하시던데.
<laughs> 예.
<laughs> 여기로 흘려 들어갔고.
그쵸. 예. <laughs>
네.